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을 출애굽기 35장입니다. 출애굽기 35장 20절부터 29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137페이지입니다. 137페이지 35장 20절부터 29절까지 우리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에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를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는 권고에 이스라엘 백성은 이를 즉각 이행합니다. 마음이 감동된 모든 백성이 자원하는 마음과 정성을 담긴 예물을 드립니다. 오늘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오늘 21절에 마음이 감동된 자와 자원하는 사람이 드렸다고 말씀합니다. 외적인 요인이 아니라 자신 안에 내적인 마음이 움직여야 합니다. 결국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이렇게 자신 내 안에 내면의 마음이 움직이도록 하는 것, 그것이 힘입니다. 그것이 또한 리더십이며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들의 마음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께 그렇게 아름답게 드려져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헌금하고 또 내 체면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자신 안에 마음이 헌금을 해야 하는 당위성을 알고 또 싶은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자원하는 마음을 하나님은 불러일으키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스스로 하나님과 멀어졌어도 하나님은 또다시 그들을 찾아오셔서 그들과 교제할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려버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끝내 용서하시고 그 관계를 회복하셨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용서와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열었습니다. 예전에 애들 동화에서 바람이 어떤 사람의 외투를 벗기는가, 아니면 뜨거운 태양이 외투를 벗기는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 뜨거운 태양을 비추자 그가 스스로 옷을 외투를 벗어내었듯이 진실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런 따뜻한 포용하는 마음들이 그들의 마음을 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새벽에 일찍 부산을 또 향해 경남, 경상남도를 향해 내려갔는데 추워가지고 따뜻한 외투를 입고 갔는데 남쪽 나라로 갈수록 갈수록 거기는 아무래도 이쪽보다 따뜻하더라고요. 옷을 벗어 제끼고 이렇게 안에 있는 내의만 입고 속에 있는 옷만 입고 돌아다녔던 기억이 있고, 다시 올라오는데 이제 추워지는 거예요. 이제 다시 외투를 꺼내서 입고 단추를 목까지 채워야 하는 그런 이치들처럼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항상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항상 이것들을 우리가 명심하고 하나님의 말씀, 빛이 들어오면 어둠이 물러가고 또 우리의 사랑과 너그러움이 있을 때 오늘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그들을 또 주의 전으로 이끌을 수 있는 마중물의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자원하는 모든 자라고 말씀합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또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해서 강요되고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기 자신이 결정해야 합니다.
헌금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결단해야 하는 문제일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자신이 결단해야 합니다. 물론 자녀에게 10의 1조를 내라고 부모가 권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는 자식을 바르게 가르쳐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국 선택의 몫은 개인의 몫입니다. 그가 성인이 되어서 그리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그가 스스로 신앙 안에 성장하고 또 하나님께 물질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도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가야 합니다. 부모의 권면이 강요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즉각적이고 확실하게 순종했습니다. 성막을 위해 하나님께 드릴 것을 택하여 드리라는 명령이 내려지자 그들은 곧바로 물러나갔다가 곧바로 예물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지체함도 없었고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이 모습에서 우리는 그들의 확신과 또한 열심을, 기쁨과 감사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부르심에 순종하려면 우리에겐 얼마의 시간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할 수 있는 일을 미루고 있진 않습니까? 진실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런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일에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우리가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 것이 준비되었습니다. 하여서 출애굽기 35장 22절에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을 드렸으며 라고 말씀하듯이 금은 폐물은 보통 최후의 보루입니다. 강요하는 마음에 의해 드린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숨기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자원하여 드렸기 때문에 그들이 기꺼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나왔던 것입니다. 오늘 35절로 27절 28절에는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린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즉 값비싼 보석들은 사람들이 거의 가지고 있을 확률이 적은 것입니다. 그러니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다 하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광야에서 그런 진귀한 보석들이 나왔습니다. 귀한 향품도 나왔던 것입니다. 오늘 25절 26절에 손재주가 있는 여자들은 손수 실을 만들어 가져왔습니다. 그들이 드린 실에는 그들의 재능이, 또 실을 뽑는 내내 드린 시간과 정성까지 담겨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들은 재물만이 아닙니다. 시간과 또 재능, 하나님께 드린 귀한 예물이 됩니다.
그 무엇이든 우리에게 있을 때 그것은 우리의 소유에 그치겠지만 하나님께 드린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한다면 하나님의 손 안에서 더욱 아름답고 가치 있는 결과를 낳고 그것들은 성물이 되게 됩니다. 오늘 또한 35절로 29절에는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라는 말씀처럼 자원하는 사람은 남녀노소 상관없이 드렸습니다. 강요가 아니라 자원하는 것만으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헌금은 의무도 있습니다. 의무를 놓치는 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입니다. 의무를 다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권리도 갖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의무라 하여도 그것을 강요하여 가치 하락을 시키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의무를 강요로 한다면 헌금의 가치를 모두 잃게 됩니다. 그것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큰 영광이 될 것입니다. 하여 오늘 우리들의 삶과 우리들의 언행과 이 모든 것들이 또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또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어떻게 우리의 선한 행실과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아, 이분이 믿는 하나님 나도 한번 믿어봐야겠다, 이렇게 그들을 하여금 우리들이 귀한 통로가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을 지으면서 헌물을 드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자원하여 기쁨으로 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헌금이 강요와 억지로 내는 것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헌금을 내는 것을 모르는 것도 불행한 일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향유 옥합을 깨뜨려 드림으로 말미암아 칭찬을 받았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성령을 속임으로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봉사함의 진정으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심지도 아니한 포도원의 감람나무를 얻게 하시고 또 우리를 배불리 먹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긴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행여 사람의 눈을 의식하고 또 의무감에 했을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미쁘게 여겨주시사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과 자원함으로 드리는 물질과 또 헌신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아직도 믿음이 연약한 자들, 또 마음의 상처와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가 그들 스스로 우리가 기다려주고 스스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전에 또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그가 자원하는 마음을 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삶이 그들의 삶 가운데 주님을 향한 마중물의 역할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섬기며 나아갈 때, 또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감동대로 권면할 때 우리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들의 마음밭에 떨어져서 진실로 100배로 60배로 30배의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진실로 그 속에 자원하는 속에 아름다운 축복과 또 귀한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죄에 빠져 방황하던 우리를 용서하시고 풍성한 헌신의 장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이렇게 새벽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한 시간에 단시간에 된 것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께서 많이 많이 기다려 주시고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서 또 강권적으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끌어 주시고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셨기에 이렇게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믿음과 삶을 허락하셨듯이 오늘 우리들도 주님의 인내하심과 또 주님의 긍휼하심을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성품을 닮음으로 말미암아 온유하고 겸손한 오늘 하루 살아내며 진정 하나님께 아름답게 드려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녁에 있을 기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고 성도들의 마음속에 진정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주의 전에 나와 마음껏 주께 부르짖고 또 우리의 가정과 개인과 또 교회 행사와 나라 민족과 여러 가지 놓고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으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